에코센터입니다. 이렇게 해서 적으시면 여기도 같이 글이 올라가는 게 같이 보일 거란 얘기예요. 조금 늦게 올라오겠지만, 예. 그래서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. 아이고. 네, 이렇게 좀, 좀 늦게 하지만 들어오니까 사람들한테 같이 보여줄 수 있어요. 채팅창을. 어, 어떤 분이 무슨 글을 올렸는지 읽어드릴 때 채팅창을 같이 보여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예, 요것만 하나 알아놓으시면 되세요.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지우고, 예, 여기도 안 지워지겠죠? 다시 한번 설명한다면, 하실 거는 먼저 유튜브에서, 유튜브에서, 유튜브에서 똑같아요. 다시 유튜브 들어가 드릴게요. 자, 유튜브 채널만 만들어지면 이렇게 만들기 누르시고 실시간 스트림 계속 여기 들어갑니다. 우리 지금 배우시는 게 이거라서 여기 누르시면 오른쪽에 네, 갑자기 속도가 좀 느려졌어요. 자, 이렇게 되실 거고, 자, 이 상태에서 어, 다른 거는 보실 필요 없고, 우리 아까 전에 뭐 실시간 스트림 보는 데는 여기서 보는 거지만 이게 아니라 이쪽이죠. 여기 이쪽에 실시간 채팅창을 여기 붙어있는 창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여기 점 세 개를 누른다. 그러면 얘를 새 창에서 채팅이라고 눌러준다. 그러면 요 창이 이렇게 빠져나온다고요. 이 창을 어디로 내가 오비에스를 가져가고 싶은 거니까 요 채팅창에 유튜브 주소만 복사를 해서 자, 오비에스로 옵니다. 오비에스 와서 여기는 자, 플러스 눌러서 어떤 거? 브라우저. 브라우저가 인터넷을 얘기하는 거라서 브라우저 누르시고, 그리고는 여기는 뭐 채팅창으로 하든 그대로 두시든 상관없고요. 하신 다음에 요 유알엘 주소라는 창만 오른쪽 아까 복사했던 걸 붙이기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